안녕하세요. 사주읽기입니다. 오늘은 정리하다라는 어, 이 의미를 가지고 한번 사주에 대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전에 티비 프로그램을 보다가 신박한 정리라는 프로그램을 어, 잠시 봤어요. 올해 왜 이런 정리에 대한 걸 가지고 프로그램까지 만들었는지 그 글자의 의미에 이 정리하다라는 글자와 연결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각자 태어날 때 사주팔자를 가지고 태어나죠. 개개인이 가지고 태어난 이 여덟 글자에 따라서 개인의 성향이 달라지고요. 행동 양식도 달라지게 됩니다. 사주에서도 어떤 글자를 가지고 있어야지 정리를 잘하는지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십성으로 보면요. 관이 많으신 분들이 정리를 잘하세요. 관이라는 건 개개인이 가진 틀이죠. 사회적인 틀이에요. 자신의 행동을 틀 안에 맞춰서 규제를 하기 때문에 항상 완벽하려고 노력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사주 구조로 보면은 식신 재살의 경우가 정리를 잘하는 그런 분들이 많으세요. 식신이라는 건 활동성이죠. 활동성을 이용해서 나를 규제하려고 하는 살성을 예방하는 그런 의미가 돼요. 어, 식신살의 구조를 가지신 분들은 굉장히 부지런하십니다. 그래서 모든 경우에 일어난 일을 미리 예방하는, 어려움을 방지하는 그런 의미로 항상 분주하게 움직이며 살아가는 그런 모습이 돼요. 그렇다면 어, 글자의 의미로만 볼 때는 어떠한 글자가 정리하다라는 글자에 해당이 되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올해는 경자년이죠. 그러면 이 경금이 어, 이러한 의미가 되겠죠. 경금에는 바꾸다라는 의미가 있다고 했어요. 무엇을 바꾸다라는 의미일까요? 경금은 자연에서 보면요, 확산과 분산을 응집과 축소로 바꾸는 그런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올해는 이렇게 정리하는 업종이나 청소 업종이 주목받는 그런 의미가 돼요. 묘월부터 자연은 분산과 확산 운동을 시작하죠. 이 확산 운동을 통해서 대지는 푸르름이 펼쳐지게 돼요. 그리고 진월을 지나서 사화월에 이르면 분산작용이 절정을 이루게 됩니다. 사화의 지장간을 보면요. 무토, 경금, 병화가 있습니다. 분산 활동이 절정에 이르는 순간 경금이라는 응집 축소를 의미하는 열매가 생겨나는 그런 모습이죠. 분산 속에 응집을 담은 그런 의미가 됩니다. 그리고 오화월부터 분산에서 응집으로 운동성이 변화하게 돼요. 아직은 분산 활동도 지속되고 있지만 일단 응집의 활동이 시작되었다는 그런 의미고요. 미월을 지나면서 이제 열매가 어느 정도 익어가는 그런 모습이 됩니다. 그리고 신월이 되면 경금이라는 열매가 완성이 되게 되죠. 그러면 이 신월에는 그동안 분산과 확산의 시간을 이제는 끝마치고 앞으로는 응집과 축소를 해야 한다는 의미가 돼요. 그래서 이 신금이라는 공간에서는 그동안 분산 확산을 했던 펼쳐졌던 부분을 잘라내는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이제는 경금이라는 열매를 완성하는 데 집중해야 해요. 그래야지 유금월에 유금 지장간에 보면은 경금과 신금이 있죠. 그래서 신금이라는 종자를 완성해서 이 종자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지 글자를 보면요. 신금과 유금을 가지신 분, 그런 분들은 이 글자가 의미하는 필요한 부분만 남겨놓고 제거한다는 그런 의미로 정리를 잘하는 그런 모습으로 드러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경자년 임오월 후반이죠. 거의 임오월이 끝나갈 무렵부터 이 신박한 정리라는 프로그램이 시작이 되었어요. 이 오화부터는 분산에서 응집으로 바뀐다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경자년에 경금이 의미하는 응집이 오화월부터 시작되기 때문에 이 프로그램이 시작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겠죠. 프로그램은 세 명이 함께 진행을 하고 있어요.
신애라 씨, 박나래 씨, 윤균상 씨입니다. 제가 어, 다 찾아봤더니 신애라 씨는 어, 신금일주고요. 그리고 박나래 씨는 정화일주, 그리고 윤균상 씨는 기토일주이십니다. 그러니까 모두 응집 축소를 의미하는 일간들이죠. 그래서 잘 맞는 그런 의미가 됩니다. 이 신금일주인 신애라 씨 사주를 가지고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신애라 씨 사주입니다. 기유년 정묘월 신사일주죠. 그래서 현재 임신대운이 시작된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요. 원국 자체는 묘유충이 있고요. 신금일주가 천간에 기토, 정화, 신금으로 천간 글자 밖으로 드러난 그 사람의 모습은 응집과 축소를 의미한 음의 글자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굉장히 여성스러운 그런 모습으로 드러납니다. 그런데 지지로 보면 묘월이고요. 일지궁에 사화까지 가지고 있어요. 묘월과 사화는 분산, 확산을 의미하는 글자이기 때문에 겉모습하고 실제 보이는 모습하고는 다른 그런 의미가 돼요. 신애라 씨의 경우는 뭐 털털하고 성격 자체가 굉장히 솔직하다고 하는데요. 그 이유가 됩니다. 대운도 진사오미로 계속 화운으로 흘렀어요. 신금이라는 건 신자진 삼합을 하기 때문에 금수운에 자신을 드러내고 활동성이 증가하는 그런 의미가 되는데 원국 자체에 수기인 식상이 없었습니다. 이 시주에 있을 수는 있겠죠. 하지만 대운에서 이제 식상이 드러나는 그런 의미고요. 원국 자체에서는 사오미 대운으로 흘렀기 때문에 화기가 강한 공간에서 이 신금은 화기에 의해서 반짝거리는 보석의 모습으로 많이 드러나요. 그래서 나하고는 맞지 않은 공간이기 때문에 이 공간에 있는 사람들에게는 내가 굉장히 독특한 매력을 가진 그런 모습으로 사람들을 사로잡는 그런 의미가 됩니다. 그런 의미도 있고 화려한 공간을 지나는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연예계에 일찍부터 진출해서 활동하는 그런 의미로 드러났습니다. 하지만 이 신금이라는 글자는 사실 혼자 있는 걸 좋아하는 글자예요. 스스로 분리돼서 외로움을 좋아하는 그런 모습인데 어, 대운도 그렇고 원국에서도 일지궁의 시기까지는 분산 확산을 의미하는 공간에서 살아가야 하기 때문에 드러나지 않은 심리적으로는 힘든 그런 의미가 될 수 있습니다. 일지궁 사화는 신금하고는 병신합을 해요. 이 사화를 천간으로 올리면 병화잖아요. 병신합을 하기 때문에 합으로 묶여있는 모습으로, 일단 병화하고 신금의 경우는요. 병화는 양의 세계 글자고 신금은 음의 세계 글자입니다. 그래서 서로 어, 견우와 직녀처럼 가끔 한 번씩 만나야지 좋은 그런 의미로요. 같이 붙어 있다 보면은 성향이 굉장히 좀 다르기 때문에 많이 싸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신사일주의 경우는 이 사화의 시기에 될 수 있으면 떨어져서 있는 것이 좋다. 그렇지 않으면 부부가 불화할 수 있는 그런 모습으로 많이 드러납니다. 그리고 병신합을 하기 때문에 보통 일지궁 배우자는 첫눈에 반한 그런 상대가 배우자로 들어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결혼을 한 이후에는 나와 맞지 않기 때문에 좀 힘든 그런 의미가 돼요. 그래서 일지궁의 시기에 떨어져 살아야지 불화를 이겨낼 수 있다라는 그런 의미로 잠시 아이들과 함께 외국에 유학을 떠났었죠. 그리고 신미대운 신묘년의 경우는요. 신미대운은 묘유충이 일어납니다. 지지에서는 묘미로 잡고 신금이 동했기 때문에 묘유충이 일어나서 이 묘목이 상하는 그런 의미로 신묘년에 다시 묘유충이 일어나요. 그래서 묘목이 상하는 그 모습을 자궁수술을 하는 그런 모습으로 드러났습니다. 현재는 임신대운이에요. 그리고 올해 경자년이죠. 신금이 동하고 유금이 동하고 사화가 동했습니다. 굉장히 많은 글자들이 동했죠. 근본적인 변동 변화 그리고 임수가 드러났기 때문에 어, 실질적으로 내가 활동을 하겠다라는 게 굉장히 강하게 드러난, 그리고 경자년이기 때문에 내가 원해서라는 그런 의미가 됩니다. 그리고 임신대운은 이 임수라는 상관을 쓰는 그런 대운이에요. 천간에서는 정임합을 하죠. 정임합 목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일단 정임합을 통해서 만들어내고자 하는 건 목인 의미가 되죠. 그래서 목은 어, 신금에게는 재성입니다. 그래서 물질적인 활동을 원하는 그런 대운이 됩니다.
그래서 현재 경자년에 신박한 정리라는 프로그램에 출연을 하신 그런 이유가 돼요. 그래서 신박한 정리는 출연자의 집에 직접 방문해서 어, 사연을 소개하고 정리가 되지 않는 부분을 직접 정리해주는 그런 프로그램이에요. 저도 올해 굉장히 많이 정리를 하고 굉장히 많이 버렸어요. 그리고 어, 묘유충의 의미에 만약에 화일간의 경우는 묘유충이 일어난다고 한다면요. 화일간에는 인성이고 재성입니다. 그럼 재극인의 그런 의미가 되기 때문에 자신이 그동안 한 공부를 정리하는 그런 의미도 돼요. 그래서 올해 저도 그동안 공부한 것도 어, 따로 정리하는 그런 해였다고 이야기를 할 수 있죠. 음, 갑신월부터는 그 의미가 더 강해지는 그런 모습이 됩니다. 그래서 갑신월, 을유월 같은 경우는 이런 정리하다라는 그런 의미가 아니면 사실 갑을은 생기가 상하는 그런 모습으로 드러나기 때문에 현재 코로나로 인해서 전 세계적으로 힘든 그런 시기고 몸도 많이 상하는 그런 의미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건강 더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신애라 씨의 경우는 관이 강하죠. 정화도 있고 사화도 있고 대운에서도 사오미를 흘렀기 때문에 완벽함을 추구하는 그런 의미가 돼요. 그리고 일, 일간 자체가 신금이고 묘유충을 통해서 쓸데없는 부분을 잘라내는 성향으로 어, 정리를 의미하는 그런 글자를 많이 가지고 계십니다. 오늘은 음, 정리를 의미하는 글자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